오늘 읽은 이 창세기 이십칠 장은요, 제가 사실은 구원받을 때 이 얘기를 듣고요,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. 그 중에서 음성은 야곱인데 네 손이 에서로구나 하는 얘기를 전해주는 어떤 전도인이 따라하라고 저보고, 음성은 죄인의 음성인데 네 손이 의의 손이었구나 하고, 양털로 감은 그 손이 예수님 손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. 양털은 예수님을 가리키잖아요. 저한테 그렇게 따라하라 그러는데 또 한 번 더 따라하라는 거예요. 음성은 죄인의 음성인데 네 손이 에서로구나 하고 하는 데다가, 음성은 서화남이 음성인데 네 손이 예수님의 손이로구나. 예수님의 손 털을 감았거든요. 털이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덧입은 거예요. 이해하시겠죠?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아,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의 상속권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구나. 그 짤막한 순간에 제가 성경의 이 신비가 딱 열리면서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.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, 그 당시 성경으로는 네 영혼을 주님께서 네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하는데, 나중에 다시 눈을 뜨고 보니까 영혼이라는 단어가 혼을, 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오게 되었다는 이 놀라운 축복을 발견한 것이 천구백육십육 년도 십일월 이십오일 제게 이루어진 그 말씀 때문에 저는 제 운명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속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 쓰임을 받을 정도로 일을 많이 했는데, 제 본질, 제 성격, 제 교만함, 제 속에 들어있는 많은 정욕, 탐심이 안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씨름을 엄청나게 했습니다. 드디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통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저 자신을 보게 되었고, 아, 난 죽었구나. 저는 그동안에 막 기도를 많이 한 것 중에 부끄러운 기도예요. 주여, 제 정욕을 죽여주십시오. 제 교만을 죽여주십시오. 제 속에 탐심이 있습니다. 제 속에 많은 시기와 많은 정욕들이 끓고 있습니다. 이거를 죽여주세요 하고 죽여달라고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요. 내 자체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사실이 딱 보이니까 그냥 굴복하게 되고, 주님 제가 죽었는지도 모르고 맨날 죽여달라고 많은 세월 동안 잘못된 기도를 했음에도 주님이 노하지 않고 저를 지켜봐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고, 그 후에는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고, 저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이 철저한 두 번째 발견이 제 영적 삶을 굉장히 풍성하게 했고, 이제는 성경을 전해도 전혀 저를 의식하거나 저가 여러분들한테 잘한다는 말을 듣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참 칭찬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고 주님 한 분만 전하고 싶은 기도와 갈망과 소원을 품고 설교하게 되었습니다.